이번 무대는 우리들의 영원한 호랑나비 우리 김흥국 선생님의 무대, 여러분들의 큰 박수로 소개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김흥국입니다. 아, 이거 반갑습니다. 한 3시간 만에 들이대네. <laughs> 2시에 와가지고. 반갑습니다. 예. 59년 왕십리. 왕십리 밤거리에 그 슬프게 비가 내리면 눈물을 삼키리 술을 마신다. 옛사랑 마신다. 정주던 사랑 모두 떠나고 서울 하늘 아래 나 홀로 아 깊어가는 가을밤만이 왕십리를 달래주네. 예. 반갑습니다. 예. 왕십리 밤거리에 그 슬프게 비가 내리면 <laughs> 눈물을 삼키리 술을 마신다. 옛사랑을 마신다. 정주던 사람은 모두 떠나고 서울 하늘 아래 나 홀로 아 깊어가는 오늘 밤만이 왕십리를 달래주네. 아 깊어가는 오늘 밤만이 유월들을 달래주네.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오래간만에 무대에 서보네요. 한 5년 이상 걸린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이 쉬었습니다. 호랑나비 한국 가지고 한 30몇 년 잘 나가다가 갑자기 <laughs> 쉬게 됐어요. 뭐 아는 분은 아시겠지만 모르는 분한테는 뭐 굳이 설명할 필요도 없고 새봄과 함께 다시 살아났습니다. 호랑나비가. 이번에 제가 아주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줄을 제대로 서가지고 5, 6년 만에 다시 살아났는데 그래도 이렇게 춤도 춰주시고 반갑게 맞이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한때는 국민 가수, 10대 가수, 월드컵 가수 했는데 요즘 제가 BTS 때문에 밀려가지고 아까 보니까 세계적인 그룹 회사더구만요. 조 회장님 말씀도 들어봤는데 뉴월드가 엄청난 그 회사고 그 꼭 꿈을 아까 세 가지 저도 들어봤는데 세 가지 꿈을 꼭 이루시고, 예, 마지막으로 호랑나비를 부르면서 즐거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음악 주세요. 아! <laughs> 아주 자동이네. 어유, 잘하시네. 예. 호랑나비 한 마리가. 아, 왜 그래요? 꽃밭 앉았는데 도대체 한 사람도 즐겨 찾느니 하나 없네. 하루 이틀 기다려도 도대체 사람 없네. 이거 참 속상해, 속상해, 못 살겠네. 예. 호랑나비야 날아봐, 날로 날로 이제 하늘 높이 날아봐 날로. 호랑나비야 날아봐 날로. 구름 위로 숨어봐. 예. 아, 조심해요. 아무 때나. 아, 이거 불안하네. 멀쩡하다가 이러네. <laughs> 아싸 호랑나비 한 마리가 꽃밭에 앉았는데 도대체 한 사람 복싱에 복싱 실려 찾는 게 하나 없네. 뭐야 이거? 호랑나비 날아 날로 하늘 높이 날아봐 날로 호랑나비 날아봐. 예, 들이대. 구름 위로 숨어봐. 예예 숨어봐. 예예 숨을까. 예예 숨었다. <laughs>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역시 명불허전.